오늘 3월 9일입니다. 2년생 도라지입니다. 작년에 1년생 모종을 얻어다가 여기다가 종자용으로 조금 심어봤습니다. 얼마나 자랐을까요? 이거 밭에다가 다시 옮깁니다. 여기 지금 고추 모종 하우스를 지어야 하니까 이걸 캐서 밭으로 옮겨야 합니다. 재래종 도라지입니다. 슈퍼 도라지가 아니고요. 많이 컸네요. 재래종 도라지인데도 많이 컸죠. 2년생이. 작년에 꽃 피었습니다. 올해도 꽃 필 겁니다. 슈퍼 도라지가 아니기 때문에 뿌리가 지금 두 갈래밖에 안 나왔습니다. 여기 하나 더 있고요. 아, 호미로 찍어버렸네. 아이고, 아깝네. 죽을려나? 요즘 시장에 나오는 도라지는 거의가 다 슈퍼 도라지죠. 그 속성으로 자라는 거예요. 요 재래종 도라지는 한 5년, 6년 키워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도라지가 됩니다. 재래종 도라지.